나만없어 갤럭시북 투 추천. 탑삼 가성비 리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십사 세대 코어 칠 더블유아이엠 십일을 살펴볼게요. 이 제품은 가성비 좋은 에이에스가 잘 되는 노트북으로 사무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적당한 무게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무거운 문서 파일도 빠르게 처리하며 고해상도 영상도 끊김없이 시청할 수 있어요. 또한 일 테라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용량과 윈도우 십일이 기본으로 설치돼 있어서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사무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께 특히 적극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성 노트북 엔티 오오공 엑스이디케이 이십사 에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노트북은 가성비가 뛰어나 인강용, 사무용, 학생용, 업무용으로 추천되는 제품이에요. 윈도우 십일이 탑재되어 있고 한컴 오피스도 증정되어 사용하기 편리해요. 해상도는 에프에이치디이며 피엘에스 패널을 사용하고 있어 화질이 좋아요. 저장 장치는 에이치디디와 에스에스디를 함께 사용하여 빠른 속도를 제공하고 펜티엄 코어를 탑재하여 성능도 우수해요. 무게는 일 점 팔영 킬로그램으로 적당하며 크기는 삼백오십팔 점 이 엑스 이백삼십육 점 구 엑스 십팔 점 오 밀리미터로 휴대하기에도 편리해요. 노트북, 유선 마우스, 충전기, 한컴 오피스 소프트웨어가 포함된 제품 구성도 좋아요. 이 노트북은 사용 목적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성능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성 노트북 엔티 오오공 엑스이디케이 이십사 에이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노트북은 가성비가 뛰어나 인강용, 사무용, 학생용, 업무용으로 추천되는 제품이에요. 윈도우 십일이 탑재되어 있고 한컴 오피스도 증정되어요. 해상도는 에프에이치디이며 피엘에스 패널을 사용하고 있어 화질이 좋아요. 저장 장치는 에이치디디와 에스에스디를 함께 사용하여 빠른 속도를 제공하고 있어요. 펜티엄 코어를 사용하고 있어 성능도 뛰어나며 그라파이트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요. 무게는 일 점 팔영 킬로그램으로 적당하고 크기는 삼백오십팔 점 이 엑스 이백삼십육 점 구 엑스 십팔 점 오 밀리미터로 휴대하기 편해요. 이 노트북은 윈도우 십일 홈을 탑재하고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며 추가로 이 점 오 인치 하드를 추가로 장착할 수 있어 확장성도 좋아요. 만약 인강이나 업무용으로 노트북을 찾고 있다면 삼성 노트북 엔티 오오공 엑스이디케이 이십사 에이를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